안녕하세요. 꽃언덕의 다육이들입니다. 오늘도 분갈이를 좀 해보려고요. 이렇게 한복, 한복 화분이 이렇게 있죠. 한복. 이렇게 한복 모양이죠. 이렇게 한복 모양에다가 오늘은 이렇게 새로운 아이들을 음, 분갈이를 좀 해보려고 해요. 음, 요 아이는 살로, 살로인데 요 아이랑 이렇게 심어보고, 또 요 아이는 아랑. 아랑은 이름이 꼭 한복을 입어야 할 것 같잖아요. <laughs> 아랑. 그래서 이렇게 한번 이렇게 식재를 해주려고요. 이 아이도 지금 심어진 아이가 아니거든요. 제가 여기다 심으면 어떨까 하고 이렇게 예, 풀분을 빼서 이렇게 한번 올려봤어요. 음, 잘 어울리는 것 같아가지고 음, 얘를 좀 여기다 심어주려고 이렇게 맞춰봤어요. 한번 해볼게요. 일단 흙을 한번 털고, 이렇게 흙을 살로 이거를 흙을 이렇게 털고, 요 화분이 좀 특이해가지고 제가 전에 구입했던 아이들인데, 요쪽에 있는 아이, 요 한복 모양 아이는 고름이 없는 아이죠. 얘랑 고름이 없어요. 그 이제 요즘 신식 이제 한복인 것 같아요. 근데 요 아이한테는 이거는 심어준 아이예요. 새로. 이게 핑크 플로라. 보여드릴까요? 핑크 플로라. 이렇게 심어졌던 아이고요. 이렇게 심어준 아이, 이 한복 모양의 아이이기 때문에 얘는 이제 모델로, 모델로 나왔습니다. 이렇게 새, 새 한복이 이렇게 남았는데 심어주려고요. 새로 짝을 맞춰서 이렇게 심어주려고. 아직 분갈이 할 아이들이 아직 대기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화분이 어, 마땅치가 않아가지고, 그리고 지금 계속 이렇게 풀분에 있는 아이들이 꽤 있습니다.
이 화분은 그 전에 쓰던 화분도 꽤 있는데 이상하게 새 화분에만 심고 싶죠. 왜? <laughs> 큰일이죠. 이것도 병이에요. 그래서 옛날 화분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 얘네들이 화분갈이 못해준 아이들, 이런 아이들이, 어, 갈 곳이 없다 이런 생각을 하고 이렇게 <laughs> 예, 풀분에서 지금 못 나오고 있는 애들이 꽤 있습니다. 그래도 옛날에 썼던 화분들을 다 이렇게 옮겨줘야 하는데 어찌 그게 오래 쓰면 싫증이 나는가 봐요. 화분들이. 그래서 또 옛날 화분에다 심어주기가, 그리고 화분도 자꾸 신제품이 나오고 이러니까 예, 마음은, 마음 조절을 조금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자꾸 화분도 사고 싶고, 예, 다육이도 자꾸 신품종을 사고 싶고 이러는데, 어, 이런 거를 컨트롤 좀 잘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봄 되면 또 마음이 또 막 또 들떠가지고요. 막 또 사고 싶어요. 이렇게 털어놓고 요, 요 아이에다가 심어주고, 샬롯 이름표. 또 아랑. 아랑은 이름이 딱 한복 입어야 될 것 같은 이름이죠. 아랑. <laughs> 그래서 아랑은 이름도 이름이지만 그래서 이렇게 좀 더 화려한, 좀 더 화려한 색깔의 한복에다가 얘를 올려주려고요. 음, 요즘 추워가지고 저는 겨울에, 겨울에 난간에서 그 다육이를 많이 얼렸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나중에 얼려서 망, 망친 대품들 종류를 좀 보여드릴게요. <laughs> 웃기답니다. 올해 겨울에 너무 많이 얼렸어요. 날씨를 얕봐가지고. 어, 그래서 지금 대품들이 망가진 애들이 많습니다. 올해. 그래가지고 지금 봄인데도 영하의 날씨에 바람까지 엄청 세게 분다고 하니까 어, 제가 지금 다육이들을 밖으로, 밖으로 못 내놓고 있어요. 전, 전에는 이거보다 더, 더 낮은 온도에도 내놔놓고 요즘 완전히 겁먹었답니다. 그리고 요즘은 새벽에 여기는 영하 이 도, 이 도, 삼 도까지도 내려갔다 올라가요. 이거 새벽에. 그래서 또 내일 모레는 뭐 더 추워진다고 하니까, 음, 그래서 얘네 그런데다가 영하 이, 삼 도는 저는 겨울에는 무서워하지 않았어요. <laughs> 근데 봄에는요, 거기다가 바람까지, 바람까지 엄청 세요. 여기가 저 고층이고 하다 보니까 더 바람이 셉니다. 그러니까 영하 일, 이 도의 겨울, 겨울 일, 이 도는 괜찮았어요. 바람이 이렇게 세지 않았으니까. 그런데 지금 영하 일, 이 도, 이, 삼 도 나갈 때 지금 이 봄바람까지 같이 불어버리니까요. 얘네들 쉽게 얼어버립니다. 그래서 요즘 못 내놓고 요, 어, 이월 말까지는 또 이십구 일쯤은 되게 춥다고 해요. 더, 더 내려간다고 해요, 날씨가. 그래서 아, 이번 달 삼월 초쯤에나 내놓을까 하고 지금 있거든요. 그 애들이 살짝살짝 웃자라는 느낌이 들어요. <laughs> 안에서. 얼른 나가야 되는데, 아, 이 추위가 한바탕은 더 보내야 될 것 같아요. 아랑. 아, 예쁩니다. 이 아이들이 비슷하죠? 이렇게 비슷합니다. 예, 쏙 들어가게 생겼네. 예, 이렇게 해주고 또 요 아이는, 요 아이도 흙을 좀 털어야겠죠? 근데 얘는 흙이 좋아요. 얘는 창 종류일까요? 이거는 음, 하데스? 하데스일까요? 하데스? 하데스. 아, 하데스라고 하는데 요거는 뭐 다육이들이 비슷한 애들이 있긴 하지만 이름은, 이름 아주 생소합니다. 하데스. 음, 요 아이도 지금 밖으로 못 나가서 이렇게 살짝 옷자람이 있죠. 초록초록 하면서 속에서 연두빛이 이제 성장을, 따뜻하니까 성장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 아이는 얼굴을 더 키워서, 키워서 굳히기 들어가도 될 것 같고 해서, 그리고 얘는 이렇게 흙이 보실보실한 거를 썼어요. 흙을 탈탈 안 털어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잔뿌리가 워낙 많이 뭉쳐 있어서 할 수 없이 털어야 할 것 같습니다. 아, 다육이들 그 밖으로 못 나가가지고 거실을요 문을 활짝활짝 열어놨더니 바람이 얼마나 세게 들어오고 추운지 제가 이렇게 이렇게 토시를 손목까지 이렇게 하고 못 올려요. 추워서. <laughs> 얼마나 바람이 센지 요즘 봄, 봄바람이라. 그런데다가 아직 겨울이 다 안 가서 바람까지 해서 체감 온도가 굉장히 추워요. 여기는. 여기는 북경기라 그런가 굉장히 춥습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흙이 보실보실한 데가 있었어요. 얘, 얘가 얘는 그 뿌리가 완전히 촘촘하니 잔뿌리가 많은 거 보면 굉장히 이렇게 흙이 좋았던 것 같아요. 잔뿌리가 엄청 촘촘히 빡빡하게 들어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얘가 이 흙 환경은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다 이렇게 심어보려고요. 예, 그릇이 너무 크지 않나 싶기도 하고, 음, 일단 여기다가 한번 심어볼게요. 음, 이렇게 아데스. 이 큰 아이 먼저 해볼까요? 네, 알겠어요. 음, 음, 깔망을 깔고 음, 이렇게. 어, 제가 지금 이 마이크를 못 고치고 있어요. 그래갖고 제가 최대한 목소리를 키워야 되는데 하다 보면 또 줄어져 있고 줄어져 있고 그렇답니다. 지금 불편하시죠? 목소리가 크게 안 들어가서. 그래도 화분 얘네들 갈아주라 애들이 너무 많이 밀려 있어가지고 영상은 찍어야 되겠고 지금 못 고치고 있어요. 마이크를. 이 마이크 대야 되는 부분이 음, 핸드폰에서 망가진 것 같아요. 이렇게 심어주면 얼굴이 조금 적, 적죠? 좀 요, 이 안에서 키우는, 키워야겠어요. 저 대품 창처럼. 이게 키워서 굳히면 색상이 엄청 이쁠 것 같은, 이쁠 것 같아요. 얘가 이 목대, 요 밑에 목대도 굉장히 굵고 얘가 건강해요. 이 아이를 얼굴을 좀 키웠으면 좋겠어요. 얼굴을. 이 화분이 크니까 크겠죠? 이렇게 한번 키워보려고. 저는 다육이가 얼굴이 좀 빵빵하니 큼직해서, 음, 큼직해서 물든 게 좋더라고요. 통통하니. 아, 요즘들 다른 분들은 다 밖으로 내놨던데 저희, 저는 좀 무서워요. 요번 겨울에 너무 많이 얼려가지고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마지막까지 좀 조심해야겠어요. 다음 영상에는 제가 대품 싹 얼려서 망가진 것 좀 보여드릴게요. <laughs> 아, 몇 년씩 막 키웠던 것들을 망쳤어요. 오늘 그거를 좀 찍어볼까 했는데 오늘 얘네로 당첨됐어요. 얘네로. 흙이 여기가 이렇게 치마가 이렇게, 아이고 여기 안 보이셨네요. 이렇게. 아이고 혼자, 혼자 했네요. 혼자. 음. 그래서 이렇게 이 치마가 이렇게 퍼진 바람에 여기가 흙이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이제 흙을 그만 넣고 마사를 채워줄게요. 마사를 채워서 중심을 좀 잡고, 이 마사가 들어가야 흔들림이 없어요. 다육이들은. 그죠? 요즘 봄이라, 봄이라 화분 신형 파는 거 되게 이쁘더라고요. 사고 싶지 않아요? 너무너무 저 그 유혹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요 화분도 지금 이렇게 예쁜 거 제가 욕심내서 샀는데 계속 끝없이 끝없이 신형이 나오니까 너무 예쁜 거 많더라고요. 음, 이런 유혹에서 벗어나야 될 텐데.
이렇게 하나 입어, 하나 심어봤습니다. 하데스, 하데스라고 합니다. 어떻게 영상이 이 구석진 데서 혼자 이렇게 떠드는지 위치를 좀 바꿔야겠어요. 하데스 이렇게, 이렇게 놓고 조금 더 앞으로 가서 이렇게 해야겠어요. 또 요 아이 아랑, 아랑은 잘못하면 쏙 들어가겠어요. 아랑 얘도 이렇게 배가 불러서 이렇게, 이렇게 배가 불러서 흙이, 흙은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아이가 조금 작아요. 좀 얼굴을 키웠으면 좋겠으니까 이렇게 흙 많이 들어가는 화분에다가 이렇게 선택을 했습니다. 또 이렇게 마사를 넣고 마사를 넣고 흙을, 흙을 조금 성장을 이렇게 조금 더 크게 성장을 했으면 해서 제가 흙에다가 좀 영양이, 예, 성장을 조금 유도할 수 있는 흙을 조금 고운 흙을 조금 더 넣었어요. 이렇게. 그래서 저는 좀, 저는 조금 성장을 좀 시키려고 이렇게 뿌리가 많습니다. 이렇게 뿌리가 많이 떼어줬는데도 많아요. 이렇게 너무 쏙 들어간 것 같죠? 빼야겠어요. 조금 아랑, 아랑. 저기 풀분 제가 흰색 풀분으로만 쭉 줄 맞춰서는 자리 아시죠? 난간에 그 거기에도 아랑이 있는 것 같아요. 아랑, 아랑이라는 아이가 얘가 얘는 음, 제가 또 있는 것 같아요. 이름이 어딘가에 찾아보면 있을 것 같아요. 요런 아이가 은근히 예뻐요. 이렇게 창같이 생겨서 군생으로 이렇게 있는 것들이 또 요 나름 되게 예쁩니다. 또 창은 그 한 송이로 딱 이렇게 있는 것도 그 나름대로 되게 예쁘고, 또 이렇게 군생으로 있어도 예쁘죠. 조금씩 빼면서 뿌리를 빼면서 마사를, 저희 요 마사는 재활용을 좀 해가지고 요 재활용할 때 그 화초의 그 노란, 노란 영양제 알갱이 있죠. 그런 요런 영양제가 섞였어요. 예, 이러면 얘네들이 이 영양제 아무래도 이런 게 섞이면 영양으로 가겠죠? <laughs> 영양으로 가서 예, 성장하는 데 도움이 좀 되겠죠? 네. 봄꽃 이런 거 꽃 피는 식물 그런 곳에 이렇게 마사 올려놨던 것 중에서 쓰는 거라 이렇게 노란 알갱이가 꽤 들어 있습니다. 음, 얘는 성장을 시킬 아이라 얘네들이 도움이 좀 될 것 같아요. 들어가서 이렇게, 아이고 예쁩니다. 이렇게 음. 예쁜 새색시가 한복 입은 것 같아요. 한복 입은. 예쁘죠? 이렇게, 이렇게 가시를 좀 피해서 잡고 이렇게 하나 완성. 이렇게 두 개 완성했어요. 두 개. 아랑. 이 아이는 아랑. 이름표를 이름표는 예쁜 거로 바꿔줘야겠어요. 이렇게 일단 이렇게 해놓고 아라. 이제 살로, 살로, 살롯, 살로 뭐 비슷한 애들이 많죠, 이름이. 살로. 이 아이도 그 풀분에 있는 것 같아요. 아, 쌍두루. 네. 요번에 그, 그 세트 판매에서 이렇게 같은 애들이 겹치는 애들이 들어있었던 것 같아요. 요 깔망을 이렇게 깔고 마사를 이렇게 꽃, 제라늄 꽃, 흙 그거에서 마사를 이렇게 재활용했더니 꽃잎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음, 저는 이렇게 재활용을 해요. 다 재활용하시죠? 요런 창 종류들은 요런 이렇게 가시가 생명이잖아요. 이렇게 가시가 되게 예뻐요. 가시들이. 그런데 이렇게 몇 군데 끊어졌죠. 이렇게 완전히 이렇게 끊어졌어요. 요런 거가 참 아까워요. 이렇게 푸, 이렇게 부러진 자리가. 네, 또 이제 이 얘기를 하게 되는데 <laughs> 유튜브에서 그분이 자꾸 나와가지고 이분이 그 며칠 전에 그 화분을 이거 저기 뭐지 다육이를 시켰나 봐요. 근데 그 신문으로 이렇게 꽉 싸가지고 와가지고 이 가시가 다 부러져 갖고 왔대요. 그래서 엄청 속상해 하시더라고요. <laughs> 그 영상을 지금 오늘, 오늘도 그 봤거든요. 이제 그분이 오늘도 또 올리셨더라고요. 근데 며칠 전에도 올리고 그 요번에 어제도 올리셨더라고요. 근데 정말 속은 상할 것 같아요. <laughs> 그분이 유난히 이, 이 가시 이 매력으로 다육이를 좋아하신 분인 것 같아요. 저희들도 다 이렇게 끊어진 게 아깝고 이렇게 끊어진 게 아쉬워요. 그런데 신상품으로 사신 그 아이들이 올 때 포장으로 인해서 주인장님들의 그 실수인지는 몰라도 그런 거로 인해서 다 부러져서 온다는 거는 좀 속상한 일이겠죠. 그래서 제, 저도 같이 속상했습니다. <laughs> 이게 다육이를 하다 보면은 이런 매력이 이 색상, 어, 뭐 잎장 모양, 어, 얼굴 모양 요런 것뿐만 아니라 이렇게 가시들 요 하나하나 이렇게 오므리고 있는 가시도 있고 탁 뻗고 있는 가시도 있고 제껴진 가시도 있고 그런 매력이 다 틀리거든요. 그런 매력 때문에 우리들이 또 다육이한테 또 반하는 음, 중에 하나이기도 해요. 그게. 근데 그게 그렇게 부러져서 와서 속이 상하셔가지고 음, 지금 두 바탕째 이제 영상을 올리시더라고요. 네, 어, 근데 같은 마음인 것 같아요. 음, 그게 그렇게 부러져서 오고 그러면 속상할 것 같잖아요. 음, 저도 이 영상을 찍으면서 지금 두 바탕째 얘기를 하는데 그분 얘기를 하게 됐는데 아, 지금 얘네들 가시를 보니까 또 생각이 나네요. 이 가시 볼 때마다 이제 생각날 것 같아요. 그분 생각이. 음, 속상해 하시더라고요. 지금 얘네도, 얘도 보니까 지금 가시가 많이 끊어져 있는데 얘네는 이제 올 때는 이렇지 않았겠죠? 근데 이제 제가 이리 옮기고 저리 옮기면서 이렇게 부러진 거예요. 부러졌겠죠? 그러니까 그래도 제가 이렇게 망가뜨렸어도 굉장히 아쉽습니다. 이게. 그리고 이제 이걸 얼른 이제 갈 곳으로 딱 이렇게 자리 잡아주고 원 자리에 딱 가서 오랫동안 있으면 이게 이제 하엽으로 돼서 떨어지고 새 아이들이 나올 때까지 기다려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얼른 이렇게 이리, 이리 치고 저리 치고 하면서 자꾸 이렇게 부러뜨리느니 얼른 화분을 이렇게 갈아서 제자리에 놔줘야 된단 말이죠. 근데 지금 어, 화분 핑계 대면서 분갈이를 안 해주고 있는 아이들이 많습니다. 그러면 그 아이들이 이리 치고 저리 치면서 어, 지금 이렇게 부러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얼른 얼른 해서 봄맞이를 이렇게 분갈이해서 맞아줘야 할 텐데 화분 핑계 대면서 화분이 마땅치가 않다고 이러면서 <laughs> 자꾸 분갈이를 미루고 있습니다. 핑계죠. 새 화분 사고 싶어가지고. <laughs> 아, 이렇게 다육이들을 이렇게 접하면서 요 아이들이 이렇게 하나하나 매력들이 다 틀려요. 지금 얘도 비슷한 것 같잖아요. 이렇게. 그래도 이 잎장 하나하나가 다 틀립니다. 얘가 더 환엽이고 얘는 새엽이고 어, 비슷한 것 같지만 틀립니다. 예, 이 물듬도 틀리고 이 잎장 하나하나도 틀리고 가시 모양도 틀려요. 그래서 이 아이들이 이런 매력을 음, 다육이, 다육이를 좋아하시는 매니아분들은 정말 다 알아봅니다, 이거를. 근데 지금 얘는 가시가 좀 덜, 덜 망가지고 얘는 많이 망가졌잖아요. 이렇게. 그 이런, 이런 차이가 이렇게 있어요. 미워요. 이렇게 확실히 이렇게 많이 부러진 거는 이렇게 밉습니다. 그러니 새로 주문해서 온, 온 아이가 이렇게 부러졌다고 생각해 보세요. 속상하겠죠? 이렇게 지금 그분도 영상에서 자꾸 속상하다는 말씀을 몇 번 하시고 <laughs> 저도 이렇게 영상 찍을 때 이 얘기를 하니 그, 그 농장 사장님은 얼마나 지금 <laughs> 가시방석이실까 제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laughs> 네, 그분들도 음, 잘 모르고 하셨겠죠. 이렇게 오늘은 한복 입은, 음, 한복 입은 다육이들을 이렇게 한번 보여드려 봐요. 음, 오늘 분갈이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들 간절기에 건강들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